일단 버닝부터 까시죠.
아, 일단 받은 거 일단 다 까가지고 한번 해봅시다. 받은 거 한 요 정도 있는데 지금. 어우, 되게 많다.
근데 너는 피씨방 한 번도 못 갔잖아.
난 피씨방 못 갔지.
한번 봐봐, 혜택 봐봐, 피씨방 혜택.
아, 피씨방 할 때?
어.
에이, 형 없다니까.
아, 얘는 한 번도 못 갔다. 맞다. 나는 아파트 때문에 이틀 참여했는데.
못 싸웠어.
<laughs> 이글. 네, 갔다 오지, 시간 날 때.
할게요.
동생 좀 켜주지. 아, 형이 그거는 안 돼. 본인이 직접 가야죠, 형님. 예.
진짜 죽어도 안 켜주더라고.
네, 그건 왜냐면 이제, 왜냐면 구단가치 차이도 얼마 안 나기 때문에, 어, 좀 불가능한 일이고요.
어. 죽어도 안 해주더라 그냥.
나였으면 가서 동생 것도 켜줬다 리을이응 인성.
네, 형님. 잘 다녀오십시오.
<laughs> 일단 상자 혼자 싹 다 깔게요 이거.
네. 믹슈 이 새끼 머리에 펌프질했나? 머리 크기 버그잖아. 아니, 형님, 아니, 아니, 그런, 그런 얘기 하지 마시고요. 지금 저희가 버닝 까고 있어서. 어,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믹슈, 왜 그래.
일단 닉네임 확인했고요. 요거는 그냥 이런 거 가볍게 가고 오백만 원도 받아주고 선수팩 가보자. 싹 까가지고 그냥 옆에서 펌핑질 하고 있고요 이미. 이런 거 까. 나도 이러다가 한번 내가 얼마 전에 제 아는 지인분이 여기서 불꽃이 뜨, 오, 스파크다. 오, 브로즈피시다 구워.
어, 깜짝 놀랐잖아.
이런 거.
여기서 근데 만약에 병길이가 조금 큰 거 하나 먹어버리면 이거
에이. 자, 일단 안개 스페드로, 어, 칸토나까지.
이거 되게 좋은 팩이야. 내가 여기서 먹은 거 아니야.
구십팔, 구십팔. 가봐.
오, 백억 잉글랜드요? 어, 괜찮을 것 같은데? 뭐 편안하게 짜보신 거면.
오, 뭐야? 오, 델피에로 은카 오억 팔천. 오, 나쁘지 않다. 소소하게 좀 뜬다.
와, 갑자기 티밥 떠서 놀랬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오늘 좀 소소하게 뜬다, 여러분들. 충분히 근데 사카는 가능하지 않을까, 여러분들? 이 정도면?
어, 잠깐. 어?
오! 쉐어즈가 육억 팔천.
아니, 잠깐만. 삼 티밥은 뭐야? 지금까지 세 번 티밥 나왔어.
오, 나쁘지 않은데? 소소하게 잘 때, 소소하게. 이런 데 한번 가봐.
난 삼 일치 영 티밥이었는데. 그러니까.
어, 들어간다. 아이, 까비. 치차리토 일단 육화 일억 이천. 요거 하나 까고 요거 한번 가자.
잠깐만, 여기서 티밥은 아니어도 약간 불꽃 한번 믹슈고. <laughs>
아, 심동 일억 오천. 아, 좀 뜰 것 같은데. 백오십억. 근데 그건 그때는 본캐. 본캐 시절.
잠깐만, 몇 불을 먹었지? 당신이 뭔데 백 불을 먹었어?
오, 뭐야, 이런 데 나쁘지 않다. 사네티 사억 육천.
이것도 거티 아니야? 거의 티밥.
어, 그냥 나쁘지 않은데? 오, 오늘 진짜 사고 한번 치나?
어, 제발 여기서 진짜 이건 이런 데서만 조망하면 돼.
사고 한 번만.
그러면 전혀.
오! 아, 오억. 요걸 일단 가보자. 아, 뭔가 하나만 딱 쓰면 될 것 같은데. 또 찌박이야.
와, 씨, 뭐야, 오티야.
오, 루이스 십억! 오, 오, 뭐야?
지금 오티면은 이것만 다 팔아도 오십억은 된다는 소리야.
어. 아, 오십억까지는 안 가지 않아요?
아니, 네가 나온 거 짜자리 다 팔면.
아, 짜자 다 팔면? 아, 그건 맞지. 오.
괴절 뜨는데 오늘?
어, 뭐야, 존나 말도 안 돼. 오티가 나온다고?
오, 육 티 가네, 육 티? 아이, 까비. 시소코가 일억 육천.
똑같다! 게임 접고 싶네! 아, 형, 욕, 욕하지 마시고, 형님.
형님!
잠깐 참아주세요.
이거까지 보고 접으세요, 형님. 일단 여기서 정보 뜰 수 있어서 같이 한번 보고 좋은 거 까보자. 자, 요거 쓱 들어가 보는데 쭉 들어가 봐. 아이,
어, 다행이다. 와! 여기서 육 티였으면 진짜, 난 진짜.
아이, 까비. 형님, 이거 보고 접지 마시죠, 형님. 저 잘 안 떴는데. 아우.
근데 믹슈님 뭐 어떤 거 강화하시려고 하시는 거예요, 지금?
저는 지금 강화하고 싶은 게 요거 사카 도전이요.
예.
그라운베르.
지금 돈 되는 거 아니야? 얘네 있는 거 되냐?
일단 이 정도까지 차거든요.
이거 차라리 이렇게 해서 사카 붙이고 은카 도전까지 가는 게 낫지 않아?
근데 어차피 사카를 세 칸을 붙이자고?
그, 그 별로? 그거는
어, 좀 별론 것 같아. 그냥 하나, 그냥 하나만 사자, 그럼 하나만. 어때? 하나만 사면 될 것 같아. 돈이 되니까 하나만 사는 건 어때? 이런 거, 이런 거 하나 사면 솔직히 붙을 것 같아, 이거는. 그치, 그치, 그치. 여러분, 어때?
아, 사카를 그냥 팔고 사라고?
그러면 사카 그냥, 그래. 구십일억인데 여러분들, 내가 팔아도 안 될 것 같은데? 안 돼, 여러분들. 팔아도 돈이 안 돼.
너 오늘 근데 은카 도전까지 할 거야?
은카, 은카 근데 안 될 것 같아요. 오버롤 너무 높아요. 돈을 한번 좀 모아서, 한번 원격 한번 모아서 하면 될 것 같은데?
일단 그럼 먼저 사카부터 사고, 아, 강화하고, 그 다음에 붙으면은 에프씨 이거 딱 싹 모아서 은카 가버려.
어? 이만 원 있긴 하다.
그것도 괜찮지?
어, 이만 원 있긴 하네.
어.
일단 사카 한번 해볼까? 어때요, 여러분들? 나는 괜찮은 것 같은데?
아, 팔고 사자.
팔고 사자. 오. 그럼 솔직히 그거 맞기는 해.
그럼 팔고 사.
그래, 그럼 팔고 사자. 은카 도전하자, 차라리.
믹슈형님 그라벤 삼카 백팔 재료값인데 그라벤 삼카로 복구 카드 넣고 강화 때리는 게 안전하고 맘 편할 것 같습니다.
아, 삼카가 제로값이래.
아,
그럼 크리티컬 노릴 수 있고. 어, 강화해볼까 그러면?
혹시 이거 어때? 이거 하나만 딱 사면 되거든? 그냥 차라리 이구오. 딱 이 정도 하나 사면은 어때? 크리티컬 한번 괜찮을 것 같지 않아? 이구 하나 딱 하나 사면.
크리티컬이 금카 확률보다 더 낮을 텐데.
근데 은근 뜨니까 뜨는 순간 끝나는 거야, 맞잖아.
와, 근데 이거, 이게, 이게 약간 손해볼 수 있는 싸움이긴 한데, 확률상으로 봤을 때, 어, 내 생각에는 약간 확률 싸움이 좀 무서운, 어!
오. 어, 맞지? Flex.
결정했어? 뭐야?
아, 결정해. 아니야. 이거 결정했을 때 괜히 이거 막 일, 이억에 목숨 걸다가 괜히 망할 수 있어. 맞잖아. 이득 보는 게 아니고 크리티컬 한번 노려보자, 이거. 넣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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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고. 이 정도. 어때?
아, 근데 상에 이거는 좀 뭔가 급발진 느낌이 좀 난 것 같아. 왜냐면 붙으면은 상관없겠지만 그냥 딱 본전이기도 하고 크리티컬 안 뜨면 너 그냥 바보고 터지게 되면 넌 그냥 돈 버리고 재료 다 보내는 사람이 되는데 괜찮겠어?
어때? 아니 근데 붙을 수도 있잖아요.
아, 붙을 수도 있기는 하지.
터진다. 그치 그치 그치. 그거 어차피 팡 하나 있어서 나중에 한번 돈 모았다 은카돈 한번 딱 될 것 같은데?
아, 그래. 일단 뭐 상금은 네가 알아서 해봐.
어. 그냥 상검을 일단 해야지, 여러분들.
상일아, 근데 그거 알지? 나는 너한테 사카를 사라고 했어 사람이야.
아, 아유, 또 갑자기 빠지려고 그래요. 그냥 같이 가는 거지요.
나는 사카를 사라고 한 사람.
야!
근데 만약에, 만약에 상이다.
하나만 더.
너 만약에 크리티컬 뜨잖아?
어. 그 이득 보는 거야.
그러면 내가 이 아이디에 오백만 원 질러줄게.
어, 얼마 다시 한번 얘기해봐요.
이 아이디 만약에 크리티컬 뜨면 형이 여기다 오백만 원 질러줄게.
어. 오백만 원?
어.
그럼 나 무과금 포기할게 그냥. 난 괜찮은 거 좋은 거 같아요. 차라리 여기서 뜨면 나 오백만 원 현질해줘요.
어, 어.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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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그 정도로 확률이 낮아, 바보야.
아, 좋아 좋아 좋아.
이 띨빵아.
아, 좋아 좋아 좋아. 이걸 왜 하냐 이득도 없는데 저는 은카를 보고 하는 거예요. 크리티컬.
<laughs>
크리티컬. 자, 우리 팀의 에이스 그라벤베르 요거 일단 붙이고 크리티컬 뜨면은 뿌꾸형이 저한테 오백만 원 현질. 네, 오백만 원.
진짜 근데 얘는 아이디가 뷸길이잖아. 근데 뷸길스럽지 않아요? 그러니까 난 생각 자체도 좀 뷸길스러운 것 같아.
원래 여러분 도전해야지 결과물이 있는 거예요. 항상 크리티컬 없다 하지만 여러분들 어쨌든 이게 있으니까 확률이라는 게 여러분들 존재합니다 이렇게. 자, 그라벤베르 일단 사카가 네, 여러분들 많이 왔다. 나는 다음부터 여러분들 절대 강화 안 할게요 진짜. 어, 여러분들 많이 맞는 것 같아요. 네, 욕하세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거 봐봐.
이거 욕하셔도 돼요.
아니, 말.
아니야, 이건 욕먹어 싸. 욕하세요 여러분들 이거는.
아, 그게 아니라 아까 사카라.
그냥 아, 죄송합니다.
<laughs>
아, 괜히 했어.
아니, 그러니까 상이라. 아, 그러니까 나는 크리티컬이 만약에 오십 퍼센트면 하라고 하는 건데 울어? 아, 상이 왜 울어 임마.
아니, 시청자 시청자분 말을 들었어야 되는데
피씨방. 아, 피씨방이라도 가지 왜 피씨방 안 가가지고 그런.
차라리 내가 아파트 형을 따라갈 걸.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따라가서 어, 어, 비읍쇼.
어, 비웃이 비웃이 혹시 비슈예요 뭐예요?
어, 비슈입니까? 아니면은 다른 건가요? 아,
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내다버린 삼 일이 됐긴 했네요. 제가
그러니까 봐봐, 차라리 내가 내 계획 한번 들어줄게.
어,
네가 차라리 저 삼 카를 팔고 재료도 다 판 다음에 사 카를 사는 거였어 원래는. 그게 더 좋은 방법이야. 근데 네가 갑자기 크리티컬에 대한 어떤 채팅을 보고 나서 눈이 돈 거잖아.
맞지 맞지.
그치? 그럼 그 친구로 조지는 게 어때?
아이, 그래도 하나의 의견을 주신 건데요. 괜찮지 그건. 내가 어제 선택을 내가 한 거잖아요.
아씨, 걸렸네.
<laughs> 선택을 내가 한 거야. 그분이 무슨 잘못이 있어 솔직히.
와, 여기서 그 친구까지 조졌으면 바로 민심 나락인데. 와, 이건 안 걸려도 돼.
아이, 내가 잘못한 거지 이거는. 아유 씨, 다시는 강화 안 해 진짜. 아,
부꾸님 진짜 옆에 있는 돌쇠 능지 수준 좀요. 에이, 아.
돌쇠라니 형님.
아, 나와 임마 병길아.
아.